안녕하세요. 한국기업데이터 12상품기획부의 이래형 차장입니다. 한국기업데이터는 1100만 기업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이를 상품화하여 서비스하고 있는 빅데이터 비즈니스 기업입니다. 데이터 안심구역의 기본 취지는 미개방 데이터를 비롯하여 보안 유지가 필요한 데이터들을 누구든지 안전하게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업은 개인과 더불어 법에 규정되어 있는 중요한 정보 주체이고, 따라서 기업 데이터는 다른 데이터와 결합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이 되기 때문에 데이터 안심구역의 필수적인 재료이자 제공기업 입장에서는 안심할 수 있어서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데이터 제공기업 입장에서는 중요한 자산인 데이터를 거래함에 있어 유출 위험이 있는데, 데이터 안심구역에서는 이런 걱정 없이 유용한 데이터를 안심하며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도 저희가 제공한 데이터를 무료로 접할 수 있어서 데이터 활용과 유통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의 활용은 분야를 막론하고 필수가 되었습니다. 기업, 학교, 공공기관을 막론하고 다양한 목적으로 데이터 안심구역 안에서 데이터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데이터 안심구역은 보안 유지가 되는 중립지대라는 장점을 가지고 데이터 연구 지원과 같이 데이터 협업을 해야 되는 기관들 사이에서 중재 플랫폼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이런 역할을 강화하여 데이터 안심구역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개인의 이용뿐 아니라 기업 단위의 데이터 분석 및 활용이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데이터를 제공하며 지속적인 협업을 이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데이터 안심구역을 통해 데이터 분석을 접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길 기대합니다. 데이터 안심구역 화이팅!